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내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시편 오십 편 이십일 절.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죄인들이 예수님을 자신들처럼 안다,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우리는 같은 것이 있는 반면에 다른 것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다른 것은 사람은 악한 본성이고 예수님께서는 거룩한 본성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악한 본성은 이기심, 시기심, 교만, 불신 등등의 생각과 마음을 말하며 거룩한 본성은 사랑과 자비와 온유와 용서와 관용과 너그러움, 오래 참음 등등입니다. 죄인이 어떻게 온유의 복과 의에 주리고 목마른 복과 청결한 사람이 되어 청결한 자의 복을 누릴 수 있나요? 창조주의 말씀의 능력으로 죄인이 죄에 대하여 죽을 때 본성이 바뀌는 은혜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죄를 제거해 주신 마음에 성령을 받았다는 말은 거룩한 본성을 죄인이 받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거듭났다고 하며 칭의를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거하심으로 정결하게 된 마음에는 모든 것이 바뀐다. 그런 마음은 하나님을 알 수 있다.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잠언 이십이 장 십일 절. 죄인일 때는 하나님을 자기처럼 생각하고 성경을 이해하게 되지만 거듭난 영혼은 비로소 예수님과 우리가 다른 것을 알고 그것을 추구함으로 죄인도 겸손해지고 의를 사모하고 청결한 마음을 사모하여 성령으로 그것을 받게 됩니다. 이것이 구원의 길이요 의의 길이요 품성이 바뀌는 방법이요 영생이 시작되는 좁은 문 좁은 길을 가는 것입니다. 왜 예수 믿어도 사람이 바뀌지 않을까? 의의 길을 가지는 않고 의롭게 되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자아는 반드시 죽어야 거듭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